안녕하세요. 이젠페스트 캐릭터 디자이너 최영환입니다. 네, 오늘은 캐릭터 디자인이란 어떤 어, 디자인인가에 대한 것들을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어, 캐릭터 디자인은 말 그대로 어, 하나의 어떤 만화, 영상 매체, 뭐 연극, 뭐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들어가는 하나의 인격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그 인격체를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캐릭터 디자인 자체가 뭐 크게 뭐 어려운 단어는 아니니까 충분히 어, 어원으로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내가 어떻게 캐릭터 디자인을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것들을 어, 조금은 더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어, 캐릭터라는 것들을 이제 하나의 성격이라고 좀 이렇게 좀 줄여서 이야기를 한다면 그 성격을 어떻게 표현을 할까에 대한 것들로, 그러니까 어, 조금은 좁혀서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캐릭터를 먼저 그리고서 성격을 나중에 부여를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지만, 성격이나 어떤 뭐 연령도 있고 뭐 어떤 시대적인 배경, 어, 어떤 배경 속에 어떤 뭐 성별의 어떤 뭐 성격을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구체적인 어떤 하나하나의 프로필들을 생각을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캐릭터를 디자인을 하는 경우들이 조금은 더 어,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더 깊이 생각을 하시면서 디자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말 그대로 하나의 사람을 가지고서 어, 캐릭터 디자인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과연 몇 살인지, 어떤 성격이고 어떤 배경 속에서 자라왔는지, 또 앞으로 어, 그 캐릭터가 어, 지나가면서 어떤 일들을 겪게 될 건지에 대한 것들도 조금은 생각을 하면서 그런 에피소드를 어, 상당히 연계를 해서 좀 그림을 그려줘야지만이 조금은 더 그 캐릭터가 깊이가 있고 조금은 더 생동감이 넘쳐서 사람들에게 전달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사람이 아닌 뭐 사물 속에서도 캐릭터를 디자인할 수 있겠죠. 뭐 여러 가지 어, 뭐 사물들, 뭐 하나의 포크나 뭐 지우개, 연필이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어떤 캐릭터를 어, 사물 속에서 캐릭터를 하나씩 찾아 나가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내가 이 캐릭터 디자인이 어느 용도에 쓰일지에 대한 것들로 생각을 하면서 어, 캐릭터를 디자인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내가 원하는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라 내 캐릭터 디자인이라는 것 자체는 상당히 상업적인 의미로 어, 우리 주변에 상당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고요. 그런 상업적인 부분에서 내가 어, 캐릭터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캐릭터 디자인을 해서 나 혼자 본다면은 상당히 캐릭터 디자이너가 되기 쉬운 거죠. 하지만 내가 캐릭터 디자이너가 되어서 어떤 뭐 브라운관이라든지 티비 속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사람들이 쓰는 뭐 필기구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내가 그린 캐릭터가 들어가고 싶다라면은 상당히 좀 더 어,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캐릭터 디자이너로서 좋은 어떤 어, 회사나 이런 곳에 취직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어떤 용도의 캐릭터 디자인을 할지에 대한 것들부터 조금은 더 깊이 생각을 하시고 어, 어떤 성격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스타일적인 부분을 연구를 하시면서 어, 그림을 그리시는 게 상당히 올바른 어, 캐릭터 디자인을 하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자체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부분에서는 제가 좀 스타일에 어, 이렇게 국한을 두질 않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조금은 다른 사람들하고 경쟁을 할 수 있는 좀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요. 또 이제 제가 뭐 프리나 어떤 업체 속에서 어, 이렇게 몸담고 있을 때 그렸을 때에는 조금은 더 상업적으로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는 그런 어떤 컨셉들을 어, 분석을 해서 그림을 그렸던 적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은 더 다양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또 조금은 더 어, 일반적인 생각을 하시면서 그림을 그리시는 게 어, 올바른 표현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것으로 캐릭터 디자인에 대한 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